아, 아니야. 주식에 함부로 발 들이는 거 아니지. 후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중국어 주치 닥터린입니다. 유혹 속에서 살아남았어요. 자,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표현이 바로 주식에 함부로 발 들이는 거 아니야 라는 표현이거든요. 혹시 지금도 고민하고 계시는 분 계시다면 이 문장 한번 배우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발을 들인다라는 것은 시작하다라는 뜻입니다. 그거 신경 쓰시면서 여러분 이 표현 한번 같이 크게 읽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시작. Búyào qīngyì kāishǐ chǎogǔ. Búyào qīngyì kāishǐ chǎogǔ. 잘하셨습니다. 不要라는 것은 뒤에 동작이 오게 되면 이 동작을 하지 마세요라는 표현이 됩니다. 자, 뭘 하지 말라는지 보니까 轻易라고 되어 있습니다. 轻 가벼운 거, 易 쉬운 거, 가볍고 쉽고 함부로 간단하게 가볍게 생각해서 이런 뜻이겠죠. 그러니까 함부로 开始 시작하지 마세요. 무엇을? 炒股 주식 투자입니다. 이 炒 자체가 이제 투자, 투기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. 股가 주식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炒股 하게 되면 주식 투자가 되는 겁니다. Búyào qīngyì kāishǐ chǎogǔ. 그렇게 쉽게 함부로 주식에 발들이는 거 아니에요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라는 표현이 되거든요. 네, 물론 사람마다 <laughs> 다르겠지만 한번 <laughs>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중국어 연습 삼아서요. 네, 이번 시간은요, 여러분 두 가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, 함부로 시작하다. 쉽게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다 라는 것을 轻易开始이라고 한다라는 거. 그 다음 두 번째, 주식 투자를 중국어로 炒股라고 한다라는 거. 요 두 가지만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. 안녕!
Búyào qīngyì kāishǐ chǎogǔ. Búyào qīngyì kāishǐ chǎogǔ. Búyào qīngyì kāishǐ chǎogǔ.